안녕하세요. crom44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6월 21일 오전 9시 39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10만 3,266달러고요. 지옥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에서 이제 4시간봉 divergence 띄우면서 좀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많이 있었는데 결국 10만 6,600달러 부근까지 올랐지만 다시 또 이제 여기에서 꼬라박았죠. 결국 여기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꼬라박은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아쉽죠. 왜냐하면 여기 4시간봉 divergence도 컨펌이 되었고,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이런 수렴을 뚫게 되면, 이런 수렴을 뚫고 나오게 되면 또 그냥 뚫은 게 아니라 장대 양봉으로 뚫었기 때문에 꽤나 믿을 만한 수렴 돌파거든요. 이 정도면 꽤나 믿을 만한 수렴 돌파인데 이걸 결국 다시 다 깨먹고 여기에서 이제 하단까지 깨먹었다는 얘기는 좀 많이 아쉽죠. 그래서 저는 이제 냉정하게 보면 지금 여기 하단이 이제 지켜질 수 있을까라는 좀 의구심이 드네요. 지금 이 수렴을 다시 깨먹고 내려온 걸 봤을 때 이 하단이 지켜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여기는 좀 깨먹으면 상당히 조금 곤란한 라인이거든요. 왜냐하면 지난 5월, 6월 초부터 해서 강한 지지가 나왔던 구간이고 이걸 다시 재돌파 시도했을 때는 이 강한 지지는 강한 저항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곤란한 자리란 말이죠. 깨지게 되면. 근데 어쨌든 지금 차트가 시원치 않은 건 힘이 많이 빠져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란 이스라엘 사태도 아직 해결의 기미는 없고요. 7월 9일 날이 관세 유예 데드라인이고 뭐 이런저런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을 봤을 때도 그렇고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국 97K 부근까지의 조정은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까지의 조정은 꽤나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돼버렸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기까지의 조정은 이제 꽤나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돼버렸다. 물론 아직 하단이 깨진 건 아니지만 여기까지의 조정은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크게 떨어지게 되면 이제 긴 꼬리로 95K까지 찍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대략 95에서 97K까지의 조정은 이제 꽤나 현실적인 조정의 레인지가 될 것 같습니다. 95에서 97K까지의 조정. 여기 레인지까지의 조정은 이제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뭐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뭐 이렇다라고 해서 사이클이 끝난 뭐 이런 주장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사이클이 끝나는 건 아니에요. 지극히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95에서 97K까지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사이클의 끝은 아니고 지극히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모양을 그냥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조정을 이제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대략 범위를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요 정도까지는 좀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범위를 조금 더 넓혀야겠네요. 대략 93,500달러에서 20주 EMA가 위치해 있는 97K까지의 조정은 이제 염두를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93에서 97.5K까지의 조정은 네. 여기서는 아마도 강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아마도 주봉 종가로는 20주 EMA를 지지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건 이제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됐기 때문에 반드시 이 두 개의 가격대에는 좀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면 여기까지 올라오겠죠, 이제. 네. 이 채널의 중앙, 네. 직전 여기 라인이죠. 네. 그 다음에 20주 EMA. 네. 당연히 이제 재차 돌파가 되게 되면 네. 4분기 목표가는 뭐 여기 어딘가가 되겠죠. 네. 16만에서 17만 달러 어딘가가. 네. 그래서 지금 아슬아슬하게 이 하단이 지켜지고 있는데 일단은 네, 염두를 해 두시고 네, 시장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가 네, 깨질 가능성이 네, 저는 꽤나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모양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이 모양이 이 수렴하고 다시 깨고 내려온 모양이 너무 안 좋습니다. 네. 이 모양이 너무 안 좋네요. 네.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 가지고 이제 토탈 차트를 보게 되면 하단이 깨졌죠. 네. 토탈 차트는 이미 하단이 깨졌습니다. 네. 그리고 깨지기 전에 보게 되면 착실하게 저항을 컨펌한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조금 보시게 되면 네, 딱 저항을 확인을 하면서 긴 꼬리로 내려앉았죠. 네. 그러면 토탈 차트도 이제 여기가 깨져버렸어요. 네. 제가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결국엔 얘가 지금 깨져버렸기 때문에 관점을 저는 이제 바꿀 수밖에 없네요. 네. 추가적인 하락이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유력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결국 원치 않았지만 이 패턴이 지금 완성되고 있는 거죠. 네. 원치는 않았지만 지금 이 패턴이 완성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네. 원치는 않았지만 지금 네. 이 패턴이 완성돼 버렸죠. 일단 넥라인 아래로는 내려온 상황입니다. 네. 다시 깨고 내려온 상황이라고요. 네. 날봉으로 보게 되면 네. 하단을 깨고 지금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재차 네. 모양이 좋지가 않습니다. 네. 결국 여기 매물대 하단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기는 조금 텅 비어져 있어가지고 네, 좀 받쳐줄 만한 뭔가가 없죠. 여기는 지금 텅 비어져 있죠. 그러면 다음 매물대가 위치해 있는 뭐 이런 라인대까지의 조정은 일단은 염두를 해 두셔야겠죠. 네. 알트코인들은 상당 부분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단적으로 Others dominance가 지금 비트코인은 횡보를 하고 있는데, 그죠? 비트코인은 지금 10만 3천 달러를 4시간 봉 종가로는 안 깨고 횡보를 하고 있는데 alt domin은 계속 빠지고 있죠. 네. 뭐 이것만 보시더라도 지금 상황이 상당히 안 좋다라는 걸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알트코인에게는. 비트코인은 어차피 제갈 길 가니까 네, 93,500달러에서 97,000달러까지 조정이 나왔을 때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네. 알트코인을 사야 되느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제 정말 alt 매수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살라고 이제 굳이 살 거면 딱 요것만 사세요. 네, DeFi 계열만 사시고 나머지는 DeFi는 아직 좀 추세가 그나마 살아있거든요. 네.
DeFi 계열들은 그나마 아직 좀 추세가 살아있는데 total DeFi dominance는 지금 21년 알트코인 저점 스타팅 레벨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이고요. 네. 21년에 알트코인 여기에서 이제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됐거든요. 네. 거기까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DeFi는 조금 희망을 걸어볼 만해요. 네. 특히 지금 스테이블 코인 이슈와 관련해가지고는 뭐 괜찮거든요. 메이커다오 이런 애들이 네. 상당히 괜찮아요. 차트가. 네. 보시다시피 얘네는 dominance는 계속 신저점을 갱신하고 있는데 alt domin은 얘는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가 조정 구간에서 어쨌든 버티고 있잖아요. 네. 얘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스카이가 저는 결국 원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얘가 저는 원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 추세 하단까지 내려오게 되면 좀 상당히 괜찮은 매수 자리가 될 것 같아요. 한 100원? 100원? 지금 자리도 괜찮고요. 네. 여기 추세 하단까지 내려오게 되면 여기 자리는 또 꽤나 좀 매력적인 매수 자리거든요. 네. 업비트 원상갈 코인 하나만 찾으라고 그러면 저는 과감히 메이커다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이 상당히 좀 괜찮은 자리입니다. 대략 87원부터 해서 105원 정도까지는 좀 매수 좀 받아볼 만한 자리거든요. 네. 여기 자리는 좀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지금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핫 이슈잖아요. 네. 카이아가 왜 올라가나요? 네. 이거 왜 올라가죠? 저는 이거 폭발하기 직전에 멤버십 영상에서는 한번 말씀을 조금 드렸었는데 이게 왜 올라가나요? 네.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리고 그 활용처가 아마도 카카오 계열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다고 지금 딱 저항 라인까지 왔는데 제가 이때 말씀드렸거든요. 이날 아침에 딱 폭발하기 직전에. 네. 어쨌든 그때 자리에서 지금 뭐 70%, 80%까지 올라왔죠. 네. 아직 카카오하고 네이버 주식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더 갈 수도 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저항자리까지는 왔어요. 네. 혹시 카이아 홀더분들은 1차 매도는 조금 고려해 보세요. 네. 1차 매도는. 네. 그 다음에 뭐 아시다시피 뭐 서클은 지금 우길승천하고 있잖아요. 네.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요. 네. 그럼 어쨌든 이제 요걸 조금 보셔야 되는데 다른 것보다도 지금 4위하고 5위가 전부 다 메이커다오죠. 네. 실은 그럼 두 개를 합치게 되면 8빌이고요. 네. 그럼 시총 순위 3위거든요. 네. 에테나는 그럼 왜 못 가나요? 물어보면 에테나는 이게 지금 이번에 그 통과된 지니어스 법안에 따르면 에테나는 이제 기본적인 구조 자체를 많이 뜯어 고쳐야 돼요. 네. 얘는 물론 이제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지만 가격을 유지하는 방식 자체가 지금 지니어스 법안에서 요구하는 방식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에테나는 좀 상당 시간 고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럼 지금 지니어스 법안의 가장 충실한 스테이블 코인은 뭐냐? 네. 첫 번째로 당연히 서클사고. 네. 근데 아시다시피 USDC가 아니, 그 뭐죠? 스카이 메이커다오도 상당량이 지금 미 국채하고 스테이블 코인을 위해서 뒤에서 대차대조표로 백업할 수 있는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하나가 더 있죠. 하나가 컴파운드. 여기까지.
가장 이제 직접적으로 연관성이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게 컴파운드까지. 컴파운드 가격이 조금 지지부진하고 위에 지금 뚫어야 될 자리도 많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결국 세력들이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수익 놀이를 할 건데, 수익 이자 놀이를 할 거라고요. 네. 미국 금융기관들이 예치금을 받으면 그걸로 제일 먼저 한 게 뭐죠? 네. 이번에 슈카코믹스에서도 제대로 짚어주던데 미국 기관도 그렇고, 네. 한국 기관도 그렇고, 네. 예치금이 들어오면, 예수금이 들어오면 이걸로 제일 먼저 한 게 뭐죠? 이자놀이거든요. 이자놀이. 네, 이자놀이. 채권놀이를 한다고요. 네. 그러면 다시 생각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 세력들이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제일 먼저 할 건 뭘까요? 이자놀이죠. 네, 이자놀이. 뭐 어디에서 이자놀이를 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당연히 이제 DeFi 계열이 뜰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에이브가 좋은 거고. 네. 그래서 에이브 차트가 그래서 좋은 거죠. 네. 조정 얼마 안 왔죠. 네. 지금 alt들 중에 이때 이게 관세 이슈 때 찍었던 저점이거든요. 이 관세 이슈 때 찍었던 저점이 갱신된 alt들이 수두룩해요. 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alt들은 버티고 있죠. 네. 버티고 있잖아요. 네. 왜 버티고 있을까? 누군가 사니까. 네. 누가 살까요? 개인이 살까요? 기관이 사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방금 말씀드렸던 스카이나 메이커다오, 유니스왑, 에이브 뭐 이런 애들. 네. 즉 지난 4월에 관세 이슈 때 찍었던 저점이 갱신되고 있지 않은 코인들이 있어요. 보면. 네. 공통 분모가 있다고요. 네. 뭐 이런 애들. 네. 관세 이슈 때 찍었던 저점 갱신이 안 되고 있죠. 이때가 관세 이슈 때 찍었던 저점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관세 이슈 때 찍었던 저점이 박살나고 있거든요. 네. 얘도 마찬가지죠. 네. 여기를 버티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네. 여기를 버티고 있는 이유가 있다고요. 다. 그리고 그 공통 분모를 찾으면 우리가 결국 사야 될 섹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가 결국 사야 될 섹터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결론은. 정말 알트코인 투자 비추드립니다. 네. 그냥 비트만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나는 죽어도 alt는 해야겠다. 뭐 시드 문제 때문에 난 시드가 몇백이라서 그냥 여기서 비트 2배, 3배 먹는 건 의미 자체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냥 DeFi 올인하세요. 네. 하나만 고르라면 그 스카이 코인 그냥 올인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스카이 코인. 네. 메이커다오 스카이 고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총 순위도 안정적이고 하니까. 네. 스카이 너무 많이 올라서 부담스럽다 그러면 뭐 컴파운드 같은 거 고르시고요. 유니스왑이나 컴파운드. 에이브하고 스카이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다 신규 진입하기에. 네. 근데 다른 코인들은 그냥 거들떠도 보지 마세요. 거들떠도. 결국 이제 이 Others dominance를 보시면 계속 저점 갱신이 되고 있잖아요. 네. 이때가 이제 관세 이슈가 터졌을 때, 그냥 자산시장 다 무너졌을 때 저점이 여기 구간이에요. 4월 초. 네. 여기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나스닥하고 비트코인 회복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지금 계속 알트코인 dominance는 빠지고 있죠. 네. 이거 뭔가요? 네. 알트코인의 미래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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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둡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개중에 일부는 역주행을 하고 있단 말이죠. 전체 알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크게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지난 관세 이슈 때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정 alt 몇 개는 특정 섹터 딱 하나는 지금 가격을 죽기 살기로 버티고 있는 섹터가 딱 하나 있다고요. 나머지는 다 지금 신저점 갱신하고 있는데 네.
이유가 있는 거고, 네. 지금 국내 이슈도 그렇고 스테이블 코인 이슈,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해외 이슈도 그렇고 지니어스 법안, 네. 그리고 그게 또 국내하고 해외하고 맞물려서 그래서 이제 카카오가 가는 거고, 그래서 네이버가 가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AI까지 얘는 같이 타버렸죠. 네. 게다가 이제 카카오는 두나무 지분까지 가지고 있어요. 두나무 지분까지. 네. 이 얘기도 이제 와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한번 드렸잖아요. 네. 이미 그때 자리에서 거의 40% 50% 가까이 올랐다고요. 네. 여기 매물대 뚫고 나올 때 카카오 사볼만 하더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여기 매물대 뚫고 나올 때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터트리고 올라왔어요. 네. 거래량 보시면 보세요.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터트리고 올라왔죠. 네. 더 갑니다. 이거. 여기에서 뒤질 차트는 아니고 거래량이 얼마 터졌는지 보세요. 네. 거래량이 얼마 터졌는지 보시라고요. 여기서 여기 매물대 뚫어내면서 터진 거래량만큼 터졌죠. 네. 자, 여기서 여기 매물대 여기 넥라인 뚫을 때 터트린 거래량만큼 지금 거래량이 터졌다고요. 바닥에서 그것도. 여기 터트리고 거래량 줄어들면서 어디까지 갔죠? 그러니까 그 쓰잘데기 없는 alt들의 목을 맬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코스피로 도망가세요. 네. 물론 이제 코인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하면 욕먹긴 하겠는데 그래도 뭐 그냥 오늘 내일 드디어 alt장 온다라고 선동하는 유튜브보단 낫잖아요. 네. 여기서 거래량 터트리고 거래량 이제 줄어들면서 계속 올라가죠. 네. 개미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거래량 수준이 아닙니다. 여기 아래에서. 이거 다 그럼 누가 산 거예요? 네. 이거 개미들이 샀겠습니까? 이거 아래에서 누가 이거 다 매집한 걸까요? 기관하고 외국인들이죠. 네. 기관하고 외국인들. 네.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개미들한테 그 물량 넘길 겁니다. 네. 카카오 최소 여기까지 열려 있는 것 같아요. 83,400원까지는. 여기가 좀 강한 저항이거든요. 여기까지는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두 자리가 좀 저항 자리이긴 한데, 네. 고점에 워낙 여기에 지금 물려있는 개미들이 한 트럭이어가지고, 네. 뭐 여기까지는 뭐 좀 어려울 수 있다라고 치지만 저는 이 8만 원대까지는 아직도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물론 지금은 사면 안 되죠. 네, 지금 사면 안 되지만 최소 제가 말씀드렸을 때는 가격이 4만 원 초반이었다고요. 네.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계속 코스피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잖아요. 네. 안 사면 바보인 구간이었다고요, 실은. 뭐 네이버는 더 말하면 입 아픈 수준이고요. 뭐 네이버하고 카카오 좀 차트 좀 비슷해요. 네. 거래량 터진 거 보세요. 좀 한 발 늦게 움직였죠. 네. 얘도 여기 거래량 터져가지고 더 갑니다. 이거 네이버도. 근데 굳이 카카오를 가지고 있는데 네이버까지 같이 살 이유는 없죠. 네. 다시 한번 굳이 카카오를 가지고 있는데 그 비슷하게 같이 움직이는, 네, 네이버를 살 이유는 없는 거죠. 네. 같이 움직이는데 어차피. 네. 제가 딱 20년, 21년에 코인판을 10월에 복귀했는데 그 전까지 딱 여기에서 이때 네이버 팔았던 것 같아요. 여기에서 팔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금방 어딘가에서. 이 트레이딩 뷰에 보면 네이버 차트 분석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네, 제 트레이딩 뷰 가보면.
네, 뭐 여기까지 전고점까지는 힘들겠지만 네이버도 네, 지금 AI 그 정부 책임자가 네이버 출신이잖아요. 네. 여기까지는 그래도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35만 원? 네. 살려면 이제 만약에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주식 얘기해서. 네. 근데 알트코인에 목을 맬 이유가 없다고요. 네. 뭐 오르지도 않는 거. 네. 왜 소가리를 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뭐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럴 때는 그냥 적당히 손절 자리나 본절 자리 오면 그냥 잘라내시고요. 그냥 돈 되는 곳으로 가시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코인이 제가 말씀드렸던 그 DeFi 계열이 아니라면. 네. 더 갑니다. 이거 개미가 이렇게 샀을까요? 네. 개미들은 지금 다 인버스 진입하고 있다 그러던데. 네. 그래서 코스피가 왜 더 가냐면 개미들은 여기서 또 인버스를 사고 있대요. 네. 참, 왜 대세를 거스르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잠깐 그래서 이제 그래서 카이아가 가는 거거든요. 카이아는 이제 네이버도 묻어 있고, 네. 더 간다는 얘기죠. 네. 얘는 더 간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아직 카카오 주식도 안 죽었고, 네. 지금 저항 자리까지 오긴 했지만 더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네. 물론 지금 살 수는 없죠. 네. 여기에서 어떻게 삽니까? 이건 그냥 FOMO에 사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나 아니면 이런 자리들에서 샀어야죠. 네. 지금 사란 얘기가 아니고. 네. 그만큼 지금 알트 판때기에는 먹을 게 없다 이거예요. 4분기까지는 그냥 쫄쫄 굶어야 되는데 아마도 굳이 그럴 필요 있냐 이거죠. 네. 다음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추세가 좀 무너졌어요. 네. 이더는 그걸 조금 스몰 차트를 조금 봐봅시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장기 추세가 깨진 건 아닌데, 네. 지금 여기 하단이 좀 무너졌죠. 네. 이 부분도 좀 아쉽습니다. 네. 하단 깨고 내려와 버렸어요. 네. 그렇게 되게 되면 뭐 자연스럽게 이제 네, 추가적인 조정 자리를 봐야 되는데 2000달러 초반까지를 또 이제 열어두지 않을 수가 없네요. 좀 많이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이제 깨졌거든요. 여기 하단이 이제 일봉으로 여기 하단까지 또 열어놔야죠. 네. 여기가 매수하기엔 참 좋은 자리니까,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2000달러 초반까지 또 이더리움은 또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네. 겹치죠. 여기 쌍봉 넥라인하고. 네. 이더리움이 결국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네. 여기서 쌍봉 크게 만들고 떨어졌잖아요. 네. 이렇게 쌍봉을 크게 만들고 넥라인 만들고 떨어졌단 말이죠. 네. 돌파할 때 이 쌍봉 넥라인을 그냥 장대 양봉을 돌파한 뒤에 테스트가 없었는데 뒤늦게 밀린 숙제하로 내려올 가능성이 이제 더 높아졌습니다. 네. 결국 종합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비트코인은 지금 종합을 해봅시다. 정리를 할게요. 네. 비트코인은 지금 네, 마지노선을 지켜내고 있다. 네. 비트코인은 이 마지노선을 지켜내고 있다. 겨우겨우. 네. 하지만 이 일주일 넘도록 수렴했던 이 모양을, 패턴을 장대 양봉을 돌파한 뒤에 다시 이걸 깨고 내려왔다라는 건 이건 하방의 가능성이 조금 많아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비교 대상을 뭐 이런 걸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보세요. 이때도 이제 수렴이 좀 오질나게 수렴을 했는데 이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네, 비슷하죠. 네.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 이제 수렴 돌파가 나왔어요. 네. 자, 이제 가자라는 이제 분위기가 형성이 됐겠죠. 네. 가자. 근데 다시 수렴 하단으로, 수렴 상단을 다시 뚫고 내려왔더라고요. 그죠? 근데 최소 어디는 지켰나? 여기는 지켰잖아요. 네, 여기는 지켰잖아요. 그리고 추가 상승이 꽤나 크게 나왔잖아요. 뭐 비트코인 기준 거의 8% 가까운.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나요? 네. 뚫고 가자 하고 됐는데 여기 하단은 지켰어야 된다고요. 최소 여기 하단은 어제 지켰어야 되는데 결국 거기에서 한 시간 봉으로 봐봅시다. 여기 봐보세요. 자연스럽게 나오죠. 네. 긴 꼬리로 다시 뚫어내려고 했는데 여기에서 보면 긴 꼬리 남기고 실패해버리죠. 네. 여기 하단, 추세 하단을. 네. 여기하고 바로 비교가 되죠. 이 자리하고. 여기는 다시 들어갔지만 이 추세 하단은 결국 지켰다고요. 네. 근데 얘는 뚫어내고 어떻게 되나요? 추세 하단을 못 지켰죠. 네. 그래서 냉정히 보게 되면 90K 중반까지의 조정의 가능성이 지금은 훨씬 더 커졌습니다. 네, 결론은. 토탈 차트도 하단이 무너졌고, 네. 이더리움도 상승형 평행 채널 하단이 결국 무너졌고요. 여기 하단이 무너졌죠. 네. 그럼 이걸 다시 이제 말아 올리기 전까지는 이제 추가 조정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네. 비트코인 기준으로 다시 여기까지 말아 올려야 됩니다. 네. 어디까지 말아 올려야 되냐면 여기 추세 위로 말아 올려야 돼요. 네. 저항받은 추세 있죠. 네. 이제 이걸 단순히 이제 93K 위에서 머물고 있다라고 볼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여기 긴 꼬리로 저항받은 거 보이시죠? 네. 그럼 여기 연장 추세 위로 말아 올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그래야지 지금의 세력의 의도가 180도 바뀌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위로 말아 올려야 돼요. 네. 그 전까지는 90K 중반 또는 20주 EMA까지 하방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깨먹은 게 너무 커요. 네. 이거 깨먹은 게 너무 컸습니다. 이게 18일부터 해가지고 20일까지 한 이틀 3일 동안 수렴이 나왔던 건데 이걸 장대양봉으로 돌파를 해놓고 다시 깨먹는다는 건 이건 속임수라는 반증이죠. 이거 자체가. 네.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 노력 과정에서 저항이 강하게 나온 거 보면 세력의 의도, 주포의 의도는 이거 더 떨구겠다는 의도가 강한 것 같습니다. 이때하고 그냥 비교해 보시면 네. 한눈에 보이시죠? 거의 모양이 똑같잖아요. 네. 고점에서 나온 수렴이었고 네. 최소 여기 하단은 그러면 이제 지금 제 추가 조정의 관점이 깨지려면 네, 올라와야죠. 네. 이렇게 돼야죠. 근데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추가 조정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 조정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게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 추가 조정에 대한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만들어진 이 트랩이 무효화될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은 것 같아요. 네. 관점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직전 영상 관점에서. 네. 지금은 90K 중반까지 추가 조정의 가능성을 조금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이 관점이 폐기되려면 네, 여기 추세 뚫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최소.
여기 추세 뚫어내면서 아니다. 여기까지도 아니고 그냥 이 하단 추세만 밟고 올라서도 이 관점은 팩입니다. 만약 여기까지 올라선다. 이 관점은 팩인데 그 전까지는 이 하단이 이제 깨먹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게 지금의 제 생각입니다. 뭐 장기적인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서는 바뀐 건 없어요. 네. 설사 90K 중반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계속 우상향을 할 거라고 보고 시즌 끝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시즌 끝이. 네. 그걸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토탈과 이더리움은 이미 하단 지지라인이 지금 깨진 상황이다라는 거 네, 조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좀 이제 코스피로 대피하시기를, 코스피도 조금 관심 좀 가져주시길 네, 계속 조금 말씀 조금 드렸는데 이제 뭐 이미 엎질러진 물인 것 같고요. 네. 물려 계신 분들은 굳이 이제 손절을 하시기보다는 연말에 이제 탈출 자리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90K 중반까지 떨어졌을 때 이거 다시 또 alt를 잡을 거냐. 네. 조금 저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그냥 비트, 이더, 디파이 빼고 그냥 다른 alt들은 손도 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그냥 비트 현물 하시라. 네. 아직도 안 늦었다. 네. 아직도 긴 관점에서 보면 여전히 싼 가격이다. 네. 근데 뭐 손이 안 가는 거 어쩔 수가 없으신 분들은 사더라도 이더리움하고 디파이 계열, 특히 스테이블 코인 수혜가 직접적으로 받는 코인을 노리시라. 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많이 아쉽네요. 코스피도 불장이고 같이 알트코인도 불장이면 참 좋겠는데 그나마 조금 위안을 드리자면 네, 뭐 그냥 카카오 차트를 20년에도 주식이 먼저 출발하고 그 다음에 네, 알트는 좀 나중에 마지막으로 좀 유동성이 거쳐간 경향은 있습니다. 네. 그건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이때도 주식이 먼저 출발하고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일부 먼저 출발한 디파이 계열 코인들은 있었지만 실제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건 12월 25일부터였거든요. 2020년 12월 25일부터. 네. 그럼 12월 25일이면 언제냐? 네. 여기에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쯤이거든요. 네. 그럼 이제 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코스피가 고점까지 올라가고 네. 그 끝무렵에, 자, 다시 한번 코스피가 고점까지 올라가고 유동성이 마지막으로 이제 소진되는 그 끝무렵에 알트코인으로 잠깐 유동성이 한번 거치고 갈 수는 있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네요. 네. 그게 아마도 4분기가 될 것이고 조금 더 이제 축소하자면 아마도 12월쯤이 될 것 같아요. 네. 12월쯤. 그러면 12월까지는 아직 한참 남았잖아요. 네. 근데 올라가지도 않는 알트 붙잡고 설정 매시기보다는 그냥 차라리 코스피나 미장이나 그 ETF 사시는 게 훨 낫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그 미장 주식 중에 제가 하나 조금 추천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슈카코믹스에서 나왔던 주식인데 뭐였더라 그게. 저도 아직 매수하지는 않았고요. 네. ticker가 뭐였지? ticker를 까먹었어요.
ticker가 뭐였지? ticker가 이게 지금 제가 주식 매매하는 컴퓨터는 아니어가지고 네, 없네요. 네. 나중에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꼭 alt가 정답은 아니다. 네. 그리고 4분기에는 분명히 한번 큰 자리 올 거니까 네. 그때 좀 물려 계신 분들은 잘 탈출하시고 지금 평단 관리 가면서 잘 모으고 계시는 분들은 그때 아마도 좀 수익이 제법 날 거니까 그때 잘 빠져나가시고 그 이후에는 그냥 alt 손도 대지 마세요. 그냥 비트는 팔지 마시고 네. 사이클 지금 상황에서 사이클 좀 늘어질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은 것 같거든요. 뭐 세력들이 그냥 안 팔고 있으니까 네. 같이 그냥 안 팔면 될 것 같아요. 네. 세력들이 도무지 비트코인을 팔려고 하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시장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뻘소리가 조금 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